자, 4번. 자, there is a very old story involving a man trying to fix his broken boiler. There is는 있다라 그랬지. 아주 오래된 이야기가 있다. 명사 다음에 ing. 이 이야기는 involve, involve가 포함하다라는 뜻이에요. 포함하는, 즉 관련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남자와 관련된 포함된 이야기. 근데 그 남자는 뭐하니? Trying to fix, 고치려고 애쓰는 남자입니다. 뭐를 고쳐요? 고치다. 그의 broken, 고장난 보일러를 고치려는 남자가 관련된 포함된 오래된 이야기가 있는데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his best efforts 그의 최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over many months 몇 달에 걸친 녹화예요. 몇 달에 걸친 에도 불구하고 he can't do it. 그는 그것을 할 수 없었다. 고장난 보일러를 고칠 수 없었다겠죠. Eventually 결국에는 he gives up. Give up이 포기하다잖아요. 그리고 decide 결심했어요. 결정했다. To call in an expert. expert 전문가를 call 부르자라고 결정했다. The engineer, 엔지니어가 도착하고 gives one gentle tap. give 주었다. 한 번 하나의 부드러운 tap. Tap은 톡톡 두드리는 게 tap이죠. 그 여기서는 tap. 또 마찬가지죠. Tap을 모르면 부드러운 tap이라고 하라 그랬습니다. 하나의 부드러운 tap을 주었습니다. 어디에? 보일러의 사이드 옆 부분에, 보일러의 옆 부분에 부드러운 tap을 주었다. 그리고 그것은 보일러가 springs to life. Spring은 봄이란 뜻도 있지만 S 붙은 거 보면 이게 동사로 쓰인 거냐 아냐? 그럼 스프링, 그래서 봄 말고 스프링. 그렇지, 용수철 있죠, 스프링. 그 용수철도 명사고 이건 동사니까. 그렇지, 용수철을 동사로 생각해 보면 그렇지, 용수철이 팡 튀는 거 알죠? 예. 그것은 스프링, 팡 갑자기 되는 거니까 springs to life 하니까 갑자기 작동했다 뭐 이런 말이겠죠. 엔지니어가 gives a bill, bill은 요금입니다. 그 남자에게 요금서를 주었어요. 그리고 그 남자는 argue, 불평했다면, 논쟁했다. 뭐를? That he should pay only a small fee. 그가 should 해야 한다. 단지 a small fee.
작은 요금, 이렇게 작은 요금을 pay 청구해야 된다. 작은 요금이니까 뭐야, 그냥 on the side of the boiler, 보일러 옆부분을 gentle tap 한번 두드린 게 다니까 뭐 요금을 적게 지불하겠지 해야 된다라고 argue 했단 말이에요. If the job took the engineer only a few moments. The job이 job은 직업이라기보다 일 했는 것, 했는 행위, 그거를 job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The job took the engineer, 그 엔지니어 단지 몇 분, 몇 초, a few moments, 단지 몇 분, 엔지니어가 단지 몇 분을 took 했는 거죠. 그 job은 took 엔지니어로 하여금 단지 몇 분 걸리게 했단 말이에요. 했기 때문에, 여기서 as는 때문에가 좋겠네요. The job took the engineer only a few moments. 그 job은 일은 took, tap, tap한 행위는 엔지니어로 하여금 엔지니어에게 몇 분만 걸리게 했기 때문에 요금이 적을 거다. 시간이 걸리다 할 때 take 동사 씁니다. The engineer explains, 엔지니어가 이제 explain 설명했죠. 뭐를 설명했을까? That 이하의 내용을 설명한 거야. The man is not paying for the time he took to tap the boiler, but rather the years of experience involved in knowing exactly where to tap. 자, 엔지니어가 설명하는데 그 남자는 is not pay for, 돈을 지불하는 게 아니다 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그 남자가 돈을 지불하는 게 아니야. 뭐 time, 시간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는 게 아닙니다. He took, 그가 한 시간에 대해서 돈을 지불한 게 아니다. Tap에. He took to tap, 그가 두드린 시간, 보일러를 두드린 시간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는 게 아니다. 오히려 not A but B, 그죠? A가 아니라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오히려 the years of experience, 경험의 시간에 대해서 지불하는 거다 이 말이죠. 경험의 시간. 어떤 경험의 시간? Involved in knowing, 아는 것에 involve 포함되어진 경험. Exactly 정확히 where to tap, 어디를 tap 두드려야 할지를 정확히 어디를 두드려야 할지를 아는 거에 포함된 경험의 시간에 대해서 서이다 이런 말이죠. 그가 두드린 시간에 대해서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경험의 시간에 대해서다. Just like the expert engineer tapping the boiler, effective change does not have to be time consuming. Just like 뭐뭐처럼 꼭 이런 거죠. 뭐뭐처럼 꼭 뭐처럼 전문가 엔지니어가 tapping the boiler를 두드린 것처럼 꼭 the effective change, 효과적인 변화가 don't have to, don't have to 뭐니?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 없다. 그러니까 이 3인칭 단수 현재니까 does not have to be time consuming. 시간을 소비할 필요는 없다. 사실상 it is only simply a question of knowing exactly where to tap. 사실상 그것은 단지 어떤 문제이다. 아는 문제이다. A question of knowing. 안다는 아는 것의 문제이다. 정확히 where to tap, 어디를 두드려야 할지를 안다, 아는 문제일 뿐이다. 그걸 모르니까 몇 달간 걸렸고 전문가는 그걸 알기 위해서 또 수년간이 걸렸을 수도 있는 거지요.